예원키키. 안녕하세요. 저는 정예원입니다. 세계!
연아 지금 뭐 먹으러 가는 거야? 뭐 먹고 싶어요?
돈가스! 네, 돈가스. 저 삼겹살 먹고 싶어요.
삼겹살 먹고 싶어? 연아 막국수 좋아해?
그게 뭔데요?
국수.
무슨 국수?
막국수.
그러니까 무슨 국수?
냉면 알아? 냉면?
네.
냉면 좋아해?
네.
오, 우리 막국수 먹으러 갈까?
그래서 왜요?
막국수랑 돼지고기랑.
막국수랑 돼지고기 좋죠. 근데 거기가 어딘데요? 왜 카메라 들고 있어요?
아? 예원이 찍어주는 거지. 유튜브 찍어야지 재미있게, 그지? 웃기게.
사람들이 웃기게 만들어주세요.
알았어요.
엄마 지금 먹어도 돼? 비누 떠도 돼요?
써주세요.
시원하다.
예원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막국수 맛이 어때?
맛있어요.
무슨 맛이야?
얼음맛.
얼음 맛이야?
아니요, 기대가.
응?
아, 솜사탕이랑 주스가 얼음이 담겨져 있는 딸기 주스, 복숭아 그 맛.
진짜로?
얼음도 들어가고, 얼음이 담겨져 있는 복숭아 주스랑 얼음이 담겨져 있는 딸기 주스랑 시원한 젤리 맛이요.
고기가. 보자. 아, 4시간 걸렸다니까 모르네.
잘 먹었다! 아빠. <laughs> 다시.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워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귀여워.
어여쁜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멋있는.
뚜루뚜루 멋있는 이미쌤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